다는 전공 서류 제출 시 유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입영 후 진행하는 1차 개인 자력 확인 자료에 이상이 있는 경우 전공 서류 제출. 두 번째, 복수 전공 반영 희망 시 전공 서류 제출. 학위가 나오지 않은 전공은 인정이 불가합니다. 세 번째, 전공은 대학 교직인, 인적사항, 전공 명칭이 기재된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번째, 해외 전공의 경우 번역 공증 제출, 미제출 시 전공 점수 반영 불가합니다. 라번은 인정 불가 서류예요. 첫 번째, 특기에 반영되지 않는 자격증. 두 번째, 스캔, 직인이 없는 서류, 지원 불가한 특기의 서류, 필기 합격 확인서, 확인 불가한 인쇄물 등입니다. 세 번째, 특기 분류 방법은 가, 특기 분류 우선순위는 첫 번째, 개인 희망, 두 번째, 자격증, 세 번째, 전공, 네 번째, 특기 적성검사 성적입니다. 나이를 보면 특기별 배정인원 TO보다 특기 지원자가 적은 경우 개인 희망으로 특기가 배정됩니다. 다번은 특기별 배정인원 TO보다 특기 지원자가 많을 경우 점수 순으로 특기가 배정이 됩니다. 라의 개인 희망 1에서 3지망은 개인의 특기 분류 심사 순서에 의해서 되는데, 예를 보면 1, 2, 3이 있는데 A훈련병, B훈련병, 그 다음에 인사교육을 배정하는 방법입니다. 설명을 드려보면 첫 번째 A훈련병이 1지망을 200점으로 인사교육을 희망합니다. 두 번째 B훈련병이 3지망으로 60만 점으로 인사교육을 희망합니다. 이때 1, 2지망을 탈락을 했어요. 세 번째를 보시면 인사교육 특기는 점수가 높은 비훈련병에게 배정이 됩니다. 점수가 높은 사람이 우선권이 있습니다. 마번을 보시면 개인 희망 1에서 3지망 탈락 시 직종 내 미분류 특기 중 무작위로 배정이 됩니다. 공군 기본군사훈련단 일반 직종 자격증입니다. 이거는 병무청에서 합격을 하고 공군에 입대를 했을 때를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공군에서 다시 일반병은 특기를 분류 다시 합니다. 그래서 많은 특기병들이 있는데 그 중에 특기병을 분류할 때에 아까 앞에서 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 중에 자격증이 3개까지 반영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사급 이상, 산업기사급, 기능사급, 그 다음에 전공, 요렇게 해서 4개가 반영이 되기 때문에.